추우면 왜 소름이 끼칠까요? 저도 비가 내리는 곳 근처에서 쉬고 있으면 막 소름이 끼치고 막 몸이 저절로 오돌오돌거리면서 소름이 끼쳐요. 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소름이란 피부가 갑자기 냉기에 노출되었을 때 또는 감정의 급변, 특히 공포감이 생겼을 때 새의 털을 뽑아버린 살갗처럼 좁쌀알 같은 융기가 생기는 것입니다. 소름은 모근에 있는 입모근이 반사적으로 수축하여 그곳의 피부가 작은 원형으로 융기하기 때문에 일어나죠. 입모근은 불수의근으로서 자율신경에 의해 지배되지만 그 중추는 중뇌에 있는 체온 조절 중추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체온의 급변, 예컨대 발열 직전에도 오한, 전열과 함께 소름이 생기죠. 모근의 수축에서도 소량의 열 발생이 있으며 특히 동물의 경우는 목안의 직립에 의하여 보온 공기층이 증대하므로 이것에 의하여 급격한 체온의 소실을 막을 수 있게 됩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